네, 저는 운동, 특히 러닝에 진심인 홍범석이라고 합니다.
아, 러닝을 좋아해서 러닝 해영으로 활동하고 있는 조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러닝 크루는 함안군 주무관님 분들입니다. 저희 본격적으로 뛰기에 앞서서 먼저 팀을 나눠볼 건데요. 이 주머니 안에서 같은 조각을 꺼내신 분들끼리 한 팀이 되는 겁니다. 범석님과 성정동 주무관님, 그리고 혜영님과 김민아 주무관님이 한 팀입니다.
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영덕편에서 범석님이랑 뛰시던 팀장님 낙오하셨습니다.
네. 네. 왜 쓰러지시던데요? <laughs> 거의.
저 사람 사람이 아니야.
오늘 여러분이 계신 이곳은 경상남도 함안군에 위치한 저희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열여섯 번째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함안 말이산 고분군입니다. 아라가야 사람들의 삶과 문화가 담겨있는 역사적 보고이자 우리가 미래에 전달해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오늘의 러닝은 아라가야 시간여행 런입니다. 어? 어? 아니요? 여러분 달리시면서 아라가야와 관련된 미션을 수행하실 거예요.
아, 연꽃 잘 있어.
평균 페이스가 빠른 팀이 승리를 하는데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라가야에서 즐거운 시간여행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본격적으로 뛰기 전에 선물 걸고 쇼게임 하나 어떠세요?
어, 선물. 좋아요, 좋아요.
선물은 바로 전데요. 어? 어? 제가 미션을 수행하실 때 아, 너무 <laughs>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I'm a little too, little too into you. Got my head over my shoes, but I like it.
자, 준비되셨죠?
게임, 게임일 뿐.
먼저 김민아 주무관님 출발!
일, 이, 삼.
출발!
빠른데?
와, 빠르다!
이거 그러니까 우승 확정이에요.
엄청 잘 뛰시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너무 빠르신데?
잘했습니다. 엄청 빠르신데?
시작, 시작할까요?
네, 시작할까요?
네, 뛰어볼까요? 네.
갑시다.
Underneath that moonlit sky,
저희 시작하기 전에 안 한 게 있어요.
뭐요?
가장 중요한 것.
뭐요, 뭐요?
범석님을 이기자!
응. 아, <laughs> 이기자!
하나, 둘, 셋, 범석님을 이기자!
이기자!
제가 이기게 해드릴게요.
와,
너무 예쁘죠? 여기 뷰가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죠? 여기 이 달에 불이 들어와요.
여러분, 경치에 너무 감탄하실 시간이 없습니다.
네, 돌아가실까요?
<laughs>
여기가 원래는 문화재로 지정이 됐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세계유산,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이 됐어요. 여기서 유명한 유물은 그 말, 말 갑옷을 철로 만들었거든요.
어,
근데 그게 이제 그만큼 말 갑옷조차도 철로 만들 정도면 고도로 발달했다는 걸 보여준다고.
어, 역시 가야네요.
네. <laughs> 어, 맞아요.
<laughs>
가야는 또 철이니까. 그리고 토기도 그냥 뭐 국그릇, 밥그릇 이런 게 아니고 뭐 불꽃무늬 토기, 뭐 수레 모양 토기 이렇게 해서 이제 그것도 되게 수준 높은 문화를 보여주는.
오, 어, 그 문화재 볼 수 있는 곳이 있나요?
어, 바로 여기.
오,
여기 함안박물관에 이제 전시되어 있어요.
오, 어, 근데 저희 박물관 가는 길에 뭐 천막도 있고 공사도 많이 하네요.
네. 어, 지금 저희가 이제 매년 아라가야 문화제를 하거든요.
어, 네.
그때를 위해서 이제 무대도 설치하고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 엄청 좋네요, 오늘.
오늘 경치도 진짜 좋고.
네, 이 꽃하고 이 천하고 하늘하고 뭔가 되게 예뻐요.
네.
평소에 조깅 많이 하세요?
네, 뭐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그럼 얼마나 뛰세요? 한번 뛸 때?
한 번 뛸 때 저 한 팔에서 십 킬로미터?
오, 많이 뛰시네요, 그래도. 하프 뛰어보셨어요?
하프는 뛰어봐.
어,
풀코스 이제 네 시간 안에 들어오려고.
오늘은 실력자분이 오셨습니다. <laughs> 네, 영동에서도 팀장님하고 되게 재밌게 뛰었는데 오늘은 더 재밌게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옷 한 점 따다와.
준비, 하나, 둘, 셋. Go! Let's, let's go!
이 길이 되게 예뻐서 뭐 악양 이 뚝방길에서 행사나 뭐 이런 거 많이 하겠네요.
어, 봄에는 저희 양귀비 아세요?
양귀비?
빨간 꽃.
네네네네.
네, 그거 엄청 많이 피고 이제 가을 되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코스모스 길 쫙 있어서 진짜 이뻐요.
네. 코스모스. 네. 네.
사람들 그래서 여기 사진 많이 찍으러 오거든요.
어. 네.
에스엔에스도 올리고.
진짜 사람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또 이렇게 함안까지 와서 이 좋은 곳에서 뛸 수 있다니.
근데 저도 지금 약간 믿기지가 않는 게 <laughs> 범성님하고 같이 뛰고 있다는 게 <laughs> 믿기지가 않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 하고 막 챙겨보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까
삼십오 초 안에 이백 미터 돌파하세요. 빨리 뛰세요.
어, 갑자기 미션.
야!
갑자기 돌발 미션.
어, 왜 이렇게 빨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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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돌발 미션이네.
완전 돌발 미션. 이거 저 오른쪽 갈게요. 자, 이백을 저희 삼십오 초에 통과했습니다. 같이.
아, 야, 지금 몇 초인지 알 수가 없네. 그냥 가셨어.
피디님 못 따라온 것 같은데.
피, 피디님도 같이, 같이 하는 게 아니었네.
계속 뛰고 있어, 계속.
여러분, 제가 여기서 돌발 미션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문제 드립니다. 네, 함안에서 칠백 년 만에 피어난 연꽃의 이름은?
파이팅! 얼어홍련. <laughs> 얼어홍련. <laughs> 서 있었어요.
아라홍련. 어, 정답.
얼어홍련, 얼어홍련, 얼어.
정답. 아라홍련. 아라가야 토기에서 자주 보이는 무늬로 불꽃처럼 표현된 독특한 장식은 무엇일까요?
어, 불꽃무늬 토기, 어, 수레 모양 토기 이렇게.
오,
어, 불꽃 무늬 토기 아닌가요?
오, 아, 이건 정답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정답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불꽃무늬 정답입니다.
<laughs>
불꽃무늬 정답입니다. 네, 함안 군민의 안녕을 기원하며 무진장에서 열리는 전통 놀이는?
그 떨어지는 꽃, 떨어지는 꽃이죠.
그렇죠. 어, 아스라스.
낙! 낙화축제!
아, 그 재밌는 놀이 있죠, 놀이. 불꽃으로 하는 놀이.
아, 나 놀이!
아, 정답!
아,
네, 아라가야 비밀고사, 비밀고사 통과!
저기가 저기 보이면은 악양루거든요.
네. 어디요?
산 중턱에.
아, 가운데.
예.
네네네.
저기서 이제 해가 이쪽으로 지니까 이제 저기서 이제 노을을 딱 보는 거죠.
네. 해지는 거. 오, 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오, 갈 수는 있어요.
어, 멋있겠다.
예.
여기 함안에서는 뭐가 유명해요? <laughs> 지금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괜찮으시죠?
예.
좀, 좀 낮춰도 돼요.
아까 그 이백 미터가 조금 <laughs> 컸던 것 같아요. 역사하고 자연하고 문화가 좀 이렇게 균형 있게 잡혀있는 느낌?
네. 네. 네.
수박이 또 유명하거든요. <laughs> 예.
수박? 어, 수박 엄청 맛있어요?
수박이 이제 특산품이라서, 예.
어, 특산품이구나, 수박이.
프리미엄으로도 팔고, 예.
아, 내년 여름엔 꼭 함안 수박 먹으러 오겠습니다.
어, 하나 보내드릴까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예, 배송으로.
<laughs> 오케이. 저 피디님 저기 오시는데, 저기 옵니다, 피디님. 안 보여.
<laughs> 어, 손 흔들어 주시는데. <laughs> 제가 뚝방은 뛰어봤는데 이 길은 안 뛰어봤는데, 어, 여기 너무 옆에 강view하고 너무 좋은데.
아, 네, 여긴 저, 어, 시원하고, 네, 어, 뭔가 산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계단!
머리 조심.
오케이. 머리 조심.
저는 안 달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자, 계단. 머리 조심.
여기가 악양루. 나중에 한번 와, 어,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악양루 왔다. 여기 위에요.
네.
어, 여기가 악양루래요.
네.
오, 아, 사람 많다.
어, 이미 사람들이 좀 있네요.
네. 올라가서 푹 쉬고 그냥 경치 구경하면 너무 좋겠다.
아, 끝내주죠.
예. 계단, 오,
아,
직각, 직각 계단.
아, 계단 훈련을 이렇게 하네요.
<laughs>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어, 좋아요. 어, 이번 함안 주무관님은 잘 뛰십니다.
아.
와, 가을 되면 황금빛 되겠어요.
너무 예뻐요.
자, 여러분, 돌발 미션입니다. 버스 정류장에 아라가야 전통 의상이 있어요. 그걸 입고 끝까지 달리셔야 됩니다.
<laughs> 어, 진짜 있다. 어. 어머, 어머. 어? 어, 어, 저희, 시, 저희 생각보다 빠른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너무 더워. 이었네요. 아, 아.
혜영님 복서 같아요, 복서. 뒷모습이. 무진장을 조금만 더 가시면 돼요.
네.
한 일 킬로미터 안에 끝날 것 같아요. 따따! 따따, 따따, 따따! 아!
정지 누르겠습니다.
네.
저 예쁘죠?
근데 이거 옷 이쁘다. 이뻐요. 네.
잘 어울리시는데.
아, 진짜.
빨간색 잘 어울리세요.
빨간색.
끝!
페이스 봐주세요.
New heights and believing that I could conquer anything when I'm next to you. And I'm next to you. Now I, I
여기서 이제 매년 부처님 오신 날에 낙타봉을 만들어서 한지에 숯, 숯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줄을 매서 다 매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시에 불을 붙이는데 동시에 이렇게 타면서 불꽃이 막 휘날리거든요. 아, 진짜 예뻐요. 근데 밤에 하늘도 빛나고 요 연못에 비쳐서 빛나고.
오.
아, 음.
저는 오늘 함안을 처음 왔는데, 처음 와서 이렇게 <laughs> 처음으로 뛰어봤는데 코스도 일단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지금 왕의 발자취를 직접 느껴보는 시간, 아, 너무 끝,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네.
저도 원래 함안에 여러 곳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뛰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 또 직원들 모시고 같이 뛰어봐야겠습니다.
네, 꼭 그래주셔야 돼요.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오, 돌발 미션이다.
아.
용건만 안 터지면.
아!
어, 어!
아, 네.
이거, 이거.
어.
아, 이거 페이스 완전 떨렸다. 아, 연꽃 잘 있어.
아니, 물에
어, 물 다 쏟아.
머리 감았는데?
<laughs> 여기, 여기.
멈춰요? 지금 멈춰요? 현재 삼 점 팔공 뛰었고 지금 오 분 오십구 초 페이스.
저희 근데 아까 이백 미터 전속력, 전속력 달리기 했던 거 사실 저희가 시간 체크를 못했어요.
네. 네.
너무 빨리 뛰어나가셔가지고. 이거 체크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 사, 오. 실패. 실패했어요. 실패해요?
어? 그렇게 빨리 뛰었는데?
이거 주무관님 캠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아,
와, 여유도 있다. 오, 사, 삼, 이, 일.
여기까지야?
실패. 아.
어, 일단 저는 오늘 제가 정확히 딱 사 킬로미터 뛰었는데 이 사 킬로미터 뛰면서 되게 신기했던 거는 코스모스, 핑크뮬리, 꽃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아, 코스가 진짜 강도 받고 이 뛰는 동안 지루하지가 않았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멋지신 범석님이랑 같이 뛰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뛰면서 경치를 보니까 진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음.
운동하고는 마그네슘 필수입니다.
음.
아,
네, 여러분, 아라가야 시간여행 런 어떠셨어요? 함안의 매력에 푹 빠지셨나요?
네, 재밌었습니다, 너무.
네. 재밌으셨어요? 제가 이제 최종 우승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우승팀은 범석팀입니다.
아, 경사가 진짜 높았는데. <laughs> 이상한데요, 이거.
네, 우승팀은 저, 여기 입곡 국립공원의 인기 어트랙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네, 하늘 자전거와 전동보트가 있는데요.
아, 제 하늘, 하늘?
네, 하늘.
네, 제 하늘로 갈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해영팀이 전동보트를 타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꼭 타봐야 됩니다, 이거. 그냥 자전거가 아니야.
아, 경치가 너무 좋아요.
경치 미쳤죠?
이게 막 흔들리니까 더 막 스릴 있어. 어우!
뒤에 범성님!
Go go go! <laughs> 네, 함안에서 저희가 달린 러닝 코스 여러분들도 함께 달리면서 이 가을의 정취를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달리면 길이 된다.
내 맘대로 in 함안.
내맘내런 in 함안!